911 부분 변경 모델이고요. 카레라 T GTS 하이브리드입니다. 4GTS고 4GTS 같은 경우에 이제 또 4륜구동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실내도 이렇게 싹 바뀌었고, 그리고 썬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좋고요. 썬루프는 이렇게 이걸로 누르면은 열립니다. 누르고 있어야 열리나? 그리고 뭐 부메스터 오디오도 들어가 있고요. 전방 카메라도 굉장히 또 화질도 좋고, 그리고 뭐 주행 모드 변경이라든가 부메스터 오디오도 옵션이고, 그 뭐였더라, 보스 오디오도 옵션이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보시면은 뭐 차선 이탈 방지라든가 이런 것도 다 들어가 있고요. 후방 안개등이라든가 가변배기 on off 하는 기능도 있고, 네. 리프트도 들어가 있어요. 되게 시인성은 좋습니다. 차는 좀 낮긴 하지만은 시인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일상 주행하기도 편안하고요. 그리고 원래는 스포일러가 열리는 형태인데 이건 이제 고정식이라서 에어인테이크가 이렇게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. 뭐 이런 게 또 다른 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스포일러 보시면 굉장히 좀 aerodynamics하게 돼 있죠. 멀리서 보면 뭐 GT3라고 좀 착각할 정도로 굉장히 좀 공격적으로 나왔습니다. 이 고정식 스포일러도 그 추가 옵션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일반 그 전동 스포일러보다 이 고정식 스포일러 하신 게 더 나으실 것 같아요. 굉장히 또 보여지는 것 자체가 너무 좀 틀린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뒷펜더 볼륨감도 더 부각이 되는 것 같고요. 스포일러 덕분에. 보통 911 같은 경우에도 뭐 스탁 재고 있으니까 원하시는 분은 좀 있는 거 좀 빨리 드릴게요. 네, 있을 때 좀 빨리빨리 하셔야 됩니다. 911 같은 경우도 워낙 또 많이 찾으시는 모델이기도 하고 인기가 많기 때문에 기다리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있는 거 좀 바로바로 하셔야 돼요.